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. 논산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님의 행복을 원한다면 경계선을 회복하라 이 설교 영상을 같이 좀 살펴볼 텐데요.
네, 이게 행복과 경계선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게 음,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.
그렇죠. 행복하려면 오히려 선을 지켜라. 좀 역설적으로 들리기도 하고요. 오늘 이 설교 내용 깊이 파헤쳐 보면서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함께 찾아보면 좋겠습니다.
네, 이 설교가 또 재밌는 게 그 유교적인 가치관하고 기독교적인 관점을 이렇게 딱 비교를 해요.
아, 맞아요. 처음 시작이 그 삼강오륜 이야기였죠. 군위신강, 부위자강, 부위부강, 뭐 이런 위계 질서요.
그렇죠. 특히 이제 옛날에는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거, 이게 뭐랄까 당연시 되었던 그런 분위기를 먼저 언급하더라고요.
네. 근데 설교에서는 이제 세상이 변했다 이렇게 진단하잖아요.
맞아요. 요즘엔 뭐 자녀들도 부모한테 자기 할 말 다 하고 부부관계도 예전이랑 완전 달라졌다고.
그렇죠. 뭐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세상이 거꾸로 돌아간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요.
네. 심지어 뭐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 대신에 요즘엔 암탉이 울어야 알을 낳는다. 뭐 이런 우스갯소리까지 인용하면서요.
하하, 네, 상당히 타격적인 비유네요. 그럼 이런 유교적 질서와는 다르게 기독교에서는 어떤 관계를 이야기하나요?
어, 기독교에서는 핵심이 딱 두 가지죠. 하나님 사랑, 그리고 이웃 사랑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, 행함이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.
행함이요. 예를 들면요?
네. 설교에서도 예수님이 부자 청년한테 재산 팔아서 가난한 사람 주라고 한 이야기, 그걸 예로 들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부부관계는 어떻게 보나요? 유교처럼 상하관계는 아닐 것 같은데요?
네, 완전 다르죠. 기독교에서는 부부관계를 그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비유해요. 그러니까 상호 존중, 그리고 사랑, 이게 기본인 거죠.
상호 존중과 사랑.
네. 남편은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 자기를 내어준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도 그 사랑 안에서 남편을 대하는, 뭐랄까 서로를 향한 백 퍼센트의 사랑, 그런 이상적인 관계를 말하는 거죠.
아, 백 퍼센트의 사랑. 유교적 관점과는 정말 큰 차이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설교의 진짜 핵심은 이제 창세기 이야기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아담과 하와.
맞습니다. 그 에덴 동산 이야기잖아요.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허락하셨는데 딱 하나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, 그것만 금지하셨다는 거.
네, 바로 그게 경계선이라는 거죠.
그렇죠. 근데 이 설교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경계선이 그냥 하지 마! 이런 뭐랄까 억압적인 금지가 아니라는 거예요.
억압이 아니다. 그럼 뭔가요?
오히려 인간이 교만해져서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걸 막고 아, 우리는 창조주가 아니라 피조물이구나. 이 관계를 잊지 않게 하려는 그런 장치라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그 경계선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모든 자유, 그 백 퍼센트의 자유가 더 의미 있었을 수 있다. 이런 해석이네요.
네네, 정확합니다. 이 경계선을 넘는 것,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은 행위가 바로 죄의 시작이고 그 결과로 불행과 죽음이 왔다고 설명하는 거죠.
음, 그럼 현대사회는 이 경계선이 무너진 시대다. 이렇게 진단하는 거군요.
맞아요. 뭐 기술이 발전하고 가치관도 혼란스러워지면서 사람들이 점점 자기가 신이 되려고 한다는 거죠. 막 선을 넘나들고.
그게 이제 설교에서 말하는 방종의 상태인 거고요. 자유랑은 다른.
그렇죠. 하나님이 주신 진짜 자유랑 내 멋대로 다 하려는 방종은 완전히 다르다고 선을 그어요. 방종은 결국 자기를 파괴하는 길이라고 경고하고요.
그래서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원한다면 이 무너진 경계선을 다시 회복해야 한다. 이게 설교의 핵심 메시지겠네요.
네, 강력하게 주장하죠. 그 예시로 요셉 이야기를 들잖아요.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친 거.
아, 네. 그 유명한 이야기죠.
요셉이 보디발 집에서 정말 많은 자유와 권한을 누렸지만 딱 하나, 주인의 아내, 이건 넘으면 안 되는 선이라는 걸 정확히 알았다는 거예요.
자기 자유 안에서도 지켜야 할 경계가 있다는 걸 알았군요.
네, 그걸 지켰기 때문에 유혹을 이겼고 결국에는 뭐 이집트 총리까지 되는 더 큰 복을 받았다고 해석하는 거죠.
와, 경계선을 지킨 게 오히려 더 큰 자유와 축복으로 이어졌다. 참 역설적이면서도 깊은 통찰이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음, 다른 사람과의 관계, 부부관계, 심지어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건강한 경계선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
네. 그게 회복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원래 주시려고 했던 그 행복, 그 백 퍼센트의 자유를 제대로 누릴 수 있다. 뭐 이런 결론이네요.
맞습니다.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경계선이라는 게 우리 행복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.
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많은 자유를 주셨지만 동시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두신 이유가 뭘까 좀 곱씹어 보게 됩니다.
어쩌면 우리 삶의 많은 문제들이 사실 이 경계선이 좀 흐릿해져서 생긴 건 아닐까? 그런 생각도 들고요.
정말 그렇네요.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당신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내 삶에는 혹시 다시 세우거나 좀 더 분명히 해야 할 경계선은 없을까? 그걸 통해서 진짜 자유와 행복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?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